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7월 28일날 184%의 수익률을 가져오면서 6차 매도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다시피 이수페타시스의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의 다음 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하자마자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트 땡겨서 오늘 왜 올라가는지에 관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것보단 이수페타시스는 앞으로의 일정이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내용들 말씀드리려고 차트를 땡겨놨고요. 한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으로 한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2년이라는 시간 동안 900% 이상의 누적 수익률을 갖고 왔던 이 종목마저도 계속해서 우상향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간에 똑같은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조정 구간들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겠죠. 자, 저희는 최고점 때려 맞추는 트레이더 아니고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항상 어깨 높이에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주 신사업 일정 맞춰서 7차 매도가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릴 거고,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이수페타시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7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최근에 생방송 라이브 방송에서 이수페타시스를 언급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앞으로의 미래 성장 가치가 섹터도 괜찮고 모멘텀도 괜찮은데 주가가 왜 계속 빠지냐, 앞으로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는 손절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원래 주식이라는 게 그래요. 여러분들이 잘못 이해하고 계시는 게 있는데, 예를 들어 어떤 A라는 기업이 매출이 10%가 올라갔어. 그럼 주식도 똑같이 10%가 올라가나요? 아니에요. 반대로 어떤 A라는 기업이 매출이 10%가 빠졌어. 그럼 주식도 10%가 빠지나요? 아니죠. 주식이라는 건 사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 주가가 올라가고 팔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 주가가 내려갑니다. 즉, 특히 우리나라 국내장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선반영으로 주가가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선반영이라는 건 결국엔 뭐예요? 거품가를 끼고 올라가잖아. 이 거품가는 차익 실현 물량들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주가 빠지고 있는데 기업의 악질적인 문제가 있나요? 아니면 신사업 일정에 차질이 생겼나요? 아니죠. 단기간에 주가 치고 올라갔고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한 마음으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고점에서 사고 싶어하는, 매수하고 싶어하는 매수 물량과 이제는 내 주머니로 수익을 챙겨가야지 하고 싶은 매도 물량들이 싸우다가 매도 물량들이 더 많아졌기 때문에 주가는 자연스럽게 조정이 나옵니다. 이런 걸 건강한 조정이라고 불러요. 하지만 매번 어떤 종목인지도 잘 모르고 단기간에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만 고점에서 매수하신 이후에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면 장기 투자라는 핑계 뒤에 숨어 계시거나 어떻게 운 좋게 저점에서 잘 매수했어. 그렇다면 현재 이 종목이 기대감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지, 거품가가 빠지고 매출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지, 아니면 기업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지 이 세 가지 정도는 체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 가지를 나는 동시에 잡고 싶은 거야. 매도 타점이 나와도 매도를 안 해요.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지시게 됩니다. 아니 기대감으로 힘들게 올려놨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지 않으세요? 욕심 부리지 말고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라고 그렇게 말씀드려도 안 따라와. 매도 타점 안내드려도 따라오시는 분들 40%가 될까 말까요? 뒤늦게 와서 하소연해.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립니까? 다음 일정이 텀까지 다가오기 전까지 어떤 것도 도움을 드릴 수가 없어요. 도움을 드린다고 손을 내밀어도 어차피 안 잡으시겠지만, 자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7차 매도가 저는 안내를 드릴 거지만 제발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세요. 제가 8년 정도 방송하면서 느낀 거지만 항상 레파토리는 똑같습니다. 저점에서 매수하라 그러면 무섭대. 무서운 건 둘째치고 관심조차 없어요. 올라가기 시작해서 이제 조금씩 매수하세요 매수하세요 말씀드려도 관심 없어. 꼭 이제 우리가 어떻게 매도하고 나가야 될지에 관해서 차트 분석해 드리고 전고점에 선 그어보고 일정 체크하고 있을 때 여기서 매수 들어가. 조용히 들어가요. 그것도 사실 뭐 고점이라고 할지라도 매수해 볼 수 있지. 근데 이런 분들이 손절가도 안 정해놔. 그대로 물리는 거야. 그대로. 그리고 운 좋게 다시 한번 일정들이 찾아왔어. 일정 찾아서 주가 다시 한번 반등해도 또 과거랑 똑같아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러고 있어요. 매번 똑같이 돌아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트폴리오가 얼마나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저도 사람이고요. 여러분들도 사람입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항상 전문가들이 멘탈 싸움이다라고 하는 게 내가 손실을 봤었을 때 정확하게 분석하고 다음에 그러지 말아야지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람은 애초에 욕심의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록해두고 내가 포트폴리오를 눈으로 보고 구성해놓지 않으시면 머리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고 말리는데 내 손이 움직인다니까요. 그런 거 반복하지 마시라고. 내가 지금 실전 경험이 없으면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잖아요. 이번에 7차 매도가 따라오셔서 수익 보시고 매도 이유와 근거 그리고 포트폴리오 타점까지 마음에 드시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시청해보시면 되잖아요. 제가 녹화 방송에서 절대로 말씀 안 드리는 게 이 두 가지, 세 가지거든요. 왜? 제가 뭐 해달라고 해서 해주실 거 아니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면 알아서 눌러주시고 알아서 따라와 주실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좋은 종목 추천은 누구나 해줄 수 있어요. 지금 유망한 섹터들 아무거나 얘기해도 그중에 좋은 종목이 얼마나 많아. 하지만 누구나 수익 보지 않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80%가 잃기 때문에 20%가 돈을 버는 거예요. 잔인하지만 냉정한 현실입니다. 100%가 다 돈을 벌면 화폐 가치라든가 물가라든가 모든 것들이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다 같이 올라가요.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 80%의 사람들이 300만 원을 벌기 때문에 1000만 원을 버는 사람이 가치가 있는 겁니다. 1억 이상 버는 사람이 1%를 미칠까 말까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연봉이 빛을 보는 거고요. 주식도 냉정하게, 아니 그러면 제일 종목 삼성전자만 누구나 다 사면 되잖아. 우리나라 사람들 다 사면 되겠네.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부자 되겠어요? 아니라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의 주식은 거의 화폐의 기능을 할 겁니다. 왜? 모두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종목을 아무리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좋은 기사들 가져다 드리고 일정을 보여드려도 여러분들은 수익을 볼 수 없다. 왜? 항상 사는 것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매도에는 파는 거엔 관심이 없기 때문에 수익은 어떻게 매도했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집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수페타시스 18층 이상 쌓아 올릴 수 있는 초고다층 MLB를 안정적으로 양산할 수 있는 기업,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이수페타시스밖에 없습니다. AI 가속기라든가 800기가 네트워크 이상, 스위치 같은 고도 제품 기술일수록 필수적으로 들어가고요. 구글과 엔비디아 알고 계시죠? 이런 빅테크 기업들을 핵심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어요. 23년에 4공장 증설이 완료가 됐고 이 4공장에서 연간 2천억 원의 추가적인 매출 가져오고 있고 이번에 5공장 증설 계획하고 있고 26년 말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26년 이후에는 1조 클럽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현재 MLB 시장은 공급 부족 현상을 겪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최강국이라고 불리고 있는 우리나라도 유일하게 이수페타시스에서만 18층 이상 MLB를 생산할 수 있는데, 그렇다라는 건 수요는 많고 공급은 적다라는 거잖아. 근데 이번에 5공장도 늘린다네. 앞으로의 모멘텀이 굉장히 좋다 말씀드리면 뭐하냐고. 여러분들은 수익을 보지 못하시잖아요. 우리는 공부하려고 매매하는 거 아니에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거고 수익을 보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공부를 진행을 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이 공부에 매진을 하다 보니까 애정이 생겨서 매도를 안 해. 매도를 안 하다 보니까 뭐야? 장기 투자라는 핑계 뒤에 빠진다라니까요. 이 장기 투자가 안 좋은 건 아닌데 정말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주가 빠지고 조정 받았을 때 물량 비중 담아서 조금씩 조금씩 매수하시면서 차트 안 봐요. 근데 여러분들은 매일매일 들어가셔서 오늘 내일 오르고 내리고 빨간색인지 파란색인지 그것만 보시고 계시잖아. 그게 무슨 장기 투자냐고. 자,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이번에 신사업의 일정이 당장에 다음 주입니다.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이수페타시스이기 때문에 이 장점, 이 기회 놓칠 수 없겠죠. 7차 매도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이수페타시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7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한번 제가 요거는 부탁드릴게요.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 한 번만 따라와 보세요.
저는 자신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와 보시고 나서 수익률이라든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렸을 때 이유와 근거, 포트폴리오 마음에 드시면 그때 마음 먹고 따라와 주시면 되기 때문에 딱 한 번의 기회가 여러분들 주식 계좌를 달라지게 만들 겁니다. 현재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위기인 줄 모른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위기인 줄 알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는다라는 거. 하소연한다고 주식시장에서 누구도 그 말 들어주지 않습니다. 들어주는 사람이 나쁜 거예요. 주식은 항상 냉정하고 냉철하게 분석을 하셔야 되고 본인의 기준을 명확하게 잡아야 되지만 아직 그 기준이 명확하지 않으신 분들은 잘하는 사람들 거 따라라도 하세요. 제발 하라고 하면. 잘하는 사람이 고집 부리면 그건 고집이라고 남들이 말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고집을 부리고 있기 때문에 그걸 고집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번에 7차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 더보기에 문자 보낼 수 있는 링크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거 타고 들어오셔도 되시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이수페타시스 보내주셔도 되니까 순차적으로 제가 자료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아침, 점심, 저녁, 새벽 할 거 없이 편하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48,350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204,000원, 204,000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47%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106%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24,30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63,500원, 63,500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7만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663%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프로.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씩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